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이번에 발매한 강화확장팩 스카이레전드 세 박스 개봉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우선은 박스는 이렇게 파이어, 프리저, 썬더가 있고요. 어, 뭐 강화확장팩이라 정식 발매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저는 조금 어, 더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 자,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 스카이레전드 세 박스 개봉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 지금 옆으로 살짝 치워놓고요. 앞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팩에서는 과연 어떤 게 나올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에너지 빼놓고, 자, 또도가스, 케르디오 슈퍼레어가 바로 나왔습니다. 와, 시작하자마자 케르디오 슈퍼레어가 나왔어요. 요 카드는 어, 쓸만합니다. 좋아요. 자, 우선은 여기다가 잘 보이게 놓고요. 자, 다음. 자, 하나, 에너지, 노말. 다음. 어, 시작부터 좀 음, 마음에 들었던 카드가 나왔네요. 없는 것 같으니까 빠르게 릴리의 티알 카드가 나왔습니다. 릴리의 티알. 자, 다음은 무엇이 나올까요? 과연. 아, 전단지 필요 없고, 자, 빼고 아그놈. 자, 다음은 자, 베베놈이랑 비행제트, 발코퀸. 자, 맨 뒤에 거 빼고, 자, 에너지 타운, 유크지. 자, <clears throat> 노말 제트 몸통 박치기. 자, 이번에도 없는 것 같습니다. 노말 제트 몸통 박치기, 자포코일. 어, 자포코일 좀 멋있게 생겼네요.
자, 다음은 유턴보드. 요거 상당히 좋습니다. 유턴보드 요거 잘 챙겨두세요. 나중에 꼭 쓸 때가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자, 뭔가 나왔습니다. 뭔가 나왔기 때문에, 자, 하나, 둘, 셋, 넷, 에너지 빼놓고 다섯. 자, 파이어 앤 썬더 앤 프리저 GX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음, 다음 카드는 어, 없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지나갈게요. 포켓몬 매니아 로사와 로이. 자, 하나, 둘, 비행 제트 달코퀸. 자, 에너지, 리사이클 에너지, 요것도 좋습니다. 리사이클 에너지도 잘 챙겨두세요. 눈서랑, 어허. 근데 사실 이번 스카이레전드 팩에서는 어, 그렇게 딱히 제가 원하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글쎄요, 여기서 뭐 딱히 뭘 바라는 건 없는데, 어, 케르디오 에스알이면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케르디오 에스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아유, 한 박스 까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냐. 너무 많아. 아이고, 스포해버렸네. 자, 불화살진. 다음. 자, 노말 제트 피크티니. 아, 그리고 뭐 이거 뭐 설문 참여하면은 닌텐도 스위치 준다고 합니다. 이게 또 혹시 모르니까 한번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 닌텐도 스위치를 공짜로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냥 설문만 하면 되니까. 자, 혹시 아, 저거 안 하신 분 있으면, 닌텐도 스위치가 없으시거나 안 하신 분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혹시 되면은 좋잖아요. 스위치가 하나가 공짜로 생기는 건데, 저거 그리고 한정판이거든요. 저 포켓몬 한정판인데 음, 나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저 뭐가 하나 나온 것 같거든요. 또 어, 이거 세 팩 나오는 박스인가 보네요. 자, 기본 격투 에너지, 네론벨트, 유턴보드. 과연 뒤에는? 자, 아고용 지엑스가 나왔습니다. 오, 아고용 지엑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지금. 자, 첫 번째 박스에서는 이렇게 아직 한 팩이 더 남았다는 거. 자, 요것도 하지만 나오지 않았다는 거. 자, 불에너지, 그리고 어, 티알 카드도 두 장 나왔어요. 글라디오 티알. 원래 두 장 나오는 건가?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이게 처, 처음 박스 까본 거라 글라디오 티알이 하나 나왔습니다. 아까 전에 릴리의 티알도 하나 나왔죠. 자, 좋습니다. 첫 번째 박스 아주 상타치예요. 이거 음, 시작이 좋아요. 자, 근데 이제 과연 그 뒤에는 이제 어떻게 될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박스 뜯겠습니다. 자, 없는 것 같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넘기고, 자, 다음. 자, 요번에 뭐 나온 것 같거든요. 지금 느낌이 저 삼 세, 삼 세 느낌인데, 자, 아, 보자. 네론벨트. 자, 요 뒤에 있거든요. 요것은 태그팀 마크. 자, 역시 파이어 프리저 썬더. 자, 한 장 더 나왔네요. 자, 다음 팩. 자, 여기는 없는 것 같으니까 빠르게. 자, 달코킨. 자, 다음. 자, 에너지 빼놓고 윤여아. 자, 다음은 이번에도 빼고 유턴보트랑 불화살빈. 자, GX 카드를 줘라. GX 카드. 고레어도 GX 카드, 슈퍼레어나 유알이나 그런 거 주면 좋겠는데. 자, 로사로이 한 장 나왔습니다. 로사로이 좋아요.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요. 자, 봅시다. 자, 빼놓고 에너지, 비행, 그리고 실버디. 자, 다음 팩.
자, 물에너지, 리사이클 에너지. 아, 리사이클 에너지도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한 박스에 하나? 너무하는구먼. 자, 리사이클 에너지도 잘 안 나오는데, 자, 봅시다. 자, 비크티니. 다음 팩은, 자, 이것도 빼고, 자, 전기에너지, 타운이랑 자포코일. 자, 다음. 자, 또 뭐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봅시다. 하나, 둘, 셋. 에너지 빼놓고, 넷, 다섯. 자, 요 뒤에 있을 거거든요. 요것은 짠! 케르디오 GX. 어, 나쁘지 않아요. 어, 더블 레어긴 한데 케르디오 GX가 하나 나왔습니다. 요거는 여기다가 살짝 넣을게요. 우선 이 친구 여기 가고. 자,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직 우리는 고레어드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뒤에 거 빼고 없는 것 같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자, 포켓몬 매니아랑 유프시. 자, 다음 팩. 아이고. 자, 한번 또 좋은 거 하나 주세요. 자, 없죠. 자, 에너지 빼고 실버디. 어, <clears throat> 자, 다음은 과연. 자, 이번에도 없습니다. 자, 기본 에너지, 비행이랑 몸통 박치기. 자, 다음은, 자, 빠밤 빠밤. 자, 없어요. 자, 몇 팩 안 남은 것 같은데 두 번째 박스 하나 더 주셨으면 좋겠는데 주실라나? 자, 요번에도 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릴리의 티알. 티알이 지금 두 개째인가? 티알이 몇 개째죠? 자, 이번에 살짝 보였는데 없습니다. 이거. 네, 없어요. 자, 이제 세 팩, 요거 포함 세 팩인데, 자, 이 세 팩에서 과연 반전 드라마가 나올 것인가? 하나, 둘, 셋. 에너지 빼고, 자, 유턴보드랑 달코킨. 자, 두 팩. 자, 두 팩 남았는데 과연 좋은 거 주세요.
좋은 거 안 줘. 네, 안 주네요. 아이, 거참. 자, 마지막 한 팩. 자, 여기서 과연 반전 드라마가 나올 것인지. 자, 과연 안 나온 것 같은데요. 네, 안 나왔습니다. 안 줘. 자, 지금 두 박스 깠는데, 자, 아직 우리에게는 한 박스가 더 남았습니다. 자, 한번 뜯어봅시다. 자, 여기서는 뭐 또 하나 좋은 거 주겠죠, 지금. 음. 하나 더 주실 거예요, 아마. 자, 에너지 빼놓고 유턴부트랑 저거 트티니. 어휴. 자, 또, 아이고. 자, 로사로이. 로사로이도 잘 안 나오네요. 한 박스에 하나? 하나 정도 나오는 것 같죠. 자, 다음 적도 에너지. 자, 자, 이번에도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불에너지, 달코퀸이랑 비행. 자, 요번에도 네, 리사이클 에너지랑, 자, 뭔가 나왔습니다. 어, 이번에는 조금 슈퍼 레어 나온 것 같거든요. 자, 여기만 봤을 땐, 자, 하나, 둘, 셋, 넷, 에너지 빠지고, 자, 과연 여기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자, 과연 여기서 저 뒤에 있거든요. 자, 살짝 내려보면은, 예, 몬스터 같은데, 예, 몬스터인데, 짠, 자, 아고용 GX 슈퍼 레어 버전입니다. 슈퍼 레어 버전입니다. 자, 지금 슈퍼 레어가 두 종류 나왔죠. 아고용 지엑스까지. 자, 이렇게. 자, 아직 우리에게 또 남아있는 게 있잖아요. 자, 과연 여기서 뭐가 나올 것인가. 자, 봅시다. 자, 에너지 빼고, 자, 다음 빼놓고, 에너지 빼고, 비크티니.
자, 이렇게 빼놓고, 아이고, 자, 다음, 짜잔 짜잔 짜잔. 자, 유턴보트 해놓고, 자, 포코일. 아휴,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어요. 자, 제가 그리고 어, 글라디오 티알, 제가 그리고 이번에 어, 어, 미국 어, 대회를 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어, 여러분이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가서 또 미국 용품과 뭐 그런 거를 한번 어, 가서 뭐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찍고, 어, 뭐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보도록 노력하도록 할 테니까요. 음, 좀 기다려주세요. 제가 요즘 좀 바쁘다 보니까 영상을 뭐 이런 거 나올 때 아니면은 잘 못 찍게 되더라고요. 이런 거 나올 때나 영상 찍지, 어, 그냥 영상은 잘 못 찍게 되는 것 같은데, 아, 죄송하고요. 혹시 영상 기다리시는 분들은 아, 좀 죄송한데 저도 좀 바빠가지고 이거 하나 더 나왔네요. 이거 파이어 바빠서 그러는 거니까요. 자, 말씀드리는 와중에 지엑스가 하나 나오고, 어, 다섯 팩 정도가 남았는데 에스알 하나 나왔으니까 이제 안 나오겠죠 뭐. 자, 로, 어, 로사로이 하나 더 나온 것 같네요. 자, 보자. 매니아랑, 자, 세 팩 정도 남았는데 뭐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안 바라겠습니다. 이 정도 나온 것도 뭐 감사하게 해야죠. 괜히 바보. 자, 두 팩 남았는데, 두 팩 남았는데, 어, 이렇게. 자, 한 팩, 라스트 한 팩. 자, 과연 결과는, 네, 이렇게가 됐네요. 이 친구들 요만큼 있고, 자, 오늘 총 나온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첫 번째 박스가 좀 오류 박스였나봐요. 첫 번째 박스에서 세 장이 나왔거든요. 자, 아고용 GX 슈퍼 레어가 하나 나오고, 자, 아고용 GX 더블 레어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자, 다음은 케르디오 지엑스가 나왔어요. 케르디오 GX 더블 레어가 나왔는데 이거 상당히 괜찮아요. 어, 쓰시는 분도 있으니까 괜찮은 게 또 하나가 나왔는데, 뒤에 어, 케르디오 GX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예쁜 것 같아요. 케르디오 GX 슈퍼 레어 이건 잘 나왔고, 자, 다음 파이어 썬더 프리저 GX, 어, 태그팀 지엑스죠. 어, 요게 세 장이 나왔습니다. 예, 사실 체력도 높고 뭐 그렇긴 한데 기술 쓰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물, 물, 전기, 무색 에너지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효과는 딱히 뭐 없는데 이백십 데미지, 체력이 삼백, 아주 그냥 체력은 좋습니다. 이 카드가 세 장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어, 소소하게 이번에 나온 스카이레전드 세 박스 개봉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